안녕하세요, 동해시 페이커입니다. 안녕하세요, 동해시 전주모관입니다. 지금부터 저는 묵호여행을 관광객의 입장으로 가볼 겁니다. 요즘 묵호가 되게 핫하단 말이죠. 왜 핫한지는 제가 관광객이 아니라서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관광객의 입장이 되어보겠습니다. 묵호여행을 주로 올린 유튜브와 인스타그램 34개를 list up 해본 결과 관광객들이 가장 많이 다녀간 묵호여행 코스를 알아낼 수 있었습니다. 바로 한번 가보시죠. Go get it! 오늘 같은 경우는 묵호역이랑 동쪽바다 중앙시장 중심으로 해서 뚜벅이 여행 코스를 한번 둘러봤는데, 논골담길도 가봐야 되는데 시간이 5시가 거의 다 돼가가지고 사무실 복귀를 해야 돼요. 힘들어 죽겠는데?
촬영하셔도 돼요. 막 찍어가세요. 제발요. 껄껄껄.